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한 주의 시작 월요일 국내 증시는 보합권 내에서 등락을 거듭했는데요. 매주 월요일 명쾌한 주간 전략으로 월요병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이성호 대표와 이번 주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네, 오늘 양시장 모두 강보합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오늘장 특징과 함께 이번 주 대응 전략 전해주시죠.
예, 오늘 특징적인 주식은 컨택트 관련주인데요. 오늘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1단계 수준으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계속된 거리두기로 국민들의 피로감이 높아지면서 내려진 조치인데요. 여기에 호주가 일본, 한국, 싱가포르 등과 여행 재개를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도 소비 관련주, 컨택트 관련주에 긍정적이었습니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여행, 항공, 화장품, 면세점, 소매 유통, 영화 이런 소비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고 있죠. 삼성전자, LG전자, LG화학 실적이 예상보다 좋게 나왔습니다만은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그동안의 상승이 실적이 기반하기보다는 유동성에 의존했기 때문에, 즉 펀더멘탈보다는 심리나 수급, 돌발 재료 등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크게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장은 강력한 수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변동성이 좀 확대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특히 10월은 심리를 흔들 만한 강력한 이슈들이 많아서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서구권의 코로나 재확산, 그리고 치료제, 백신 개발의 성공 여부, 추가 부양책 합의, 미국 대선과 불복 가능성, 이런 것들이 해외 변수고요. 대주주 요건 강화, 기관의 프로그램 차익 매수, 원달러 환율의 하락, 국감에서의 기업별 돌발 악재 가능성, 이런 것들이 대내 변수로 복잡하게 엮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스피가 2400 수준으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valuation에 대한 부담도 커지고 있고요. 대선과 관련해서는 15일 예정이던 2차 TV 토론이 취소가 됐는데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 확진 후에 격차가 더 벌어져서 바이든 후보가 12%포인트 차이로 앞서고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표 차이가 확대가 될수록 트럼프의 대선 불복 가능성이 힘이 빠진다라는 측면에서 긍정적인데, 다만 백악관이 마련했던 1조 8천억 규모의 부양책이 민주당은 물론 공화당으로부터도 거부당하면서 대선 전에는 부양책이 통과가 어려울 것이다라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라는 점. 그러나 국내 수급상 강력한 매도 세력이 없고요. 대주주 양도세 요건 변경은 연기나 취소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따라서 우리 증시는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되 7, 8월 달보다는 좀 더 완만하고 얌전한 상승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CNBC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CNBC 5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